빌게이츠 연락 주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TV의 티노. 예, 저희가 오늘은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코이입니다.
열어보게 돌아왔어요.
응? 열어보게.
오늘의 주인공 한번 와봐. 빰!
두둥.
아, 굉장히 묵직한 친구입니다. 이름 한번 또 발음해 주시죠.
코덱스
아, 이거 좀 어렵구나.
레스터.
예, 이거 좀 코덱스 레스터라는 게임인데, 요게 이제 원작이 올드 게이머분들이 좀 아실만한 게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게임이 원작입니다.
네. 음.
2006년에 출시됐던 게임인데 그 게임을 이제 보드피아에서 가지고 약간 리메이크를 해서 재탄생된 게임이에요.
음.
또 콜렉터들 못 찾는 이 책박스 시리즈로 나왔습니다.
이거 크기 다 맞아요?
다 맞죠? 아주 마음 편안한 책박스 사이즈. 최근에 제가 좋아하는 보드게임 작가들 아키토카라는 집단의 보드게임 베스트 10을 소개한 적이 있었거든요. 바로 그분들입니다.
음.
그 옆에 있는 이제 백창현, 바로 이제 보드피아 대표님. <laughs> 네, 대표님께서 이름이 이렇게 등재가 되셨어요.
오.
그 원작에 잡지 못했던 밸런스들을 좀 수정을 했다고 하는데 도움을 주셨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원작자들도 오케이, 그러면 이름 올릴 수 있지, 그 정도 올려야지 하고 들어간 것 같습니다.
<laughs> 음.
그리고 독특한 점이 우선 1에서 5. 원래 이게 1인 게임이 안 됐거든요.
아, 그래요?
네, 1인용 모드를 탑재를 했고요.
네. 아, 근데 이거 플레이 타임이 어마무시하네요.
예. 왜요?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laughs> 자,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30분에서 150분?
사람 한 명당 30분이라고 계산하면 돼요.
5명, 와.
그래서 솔풀이면 30분, 혹은 5명이 풀로 즐기면 150분.
친절하게 여기 이렇게 다 써놓으셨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긴 한글인데 여긴 또 영어잖아.
아.
예, 해외에서도 굉장히 이걸 찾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이따가 저희가 원래 원작을 보여드리겠지만 그게 품절이 됐기 때문에 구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레오나르도 다빈치를 찾는 분들은 아마 이 게임으로 찾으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그러면 빌 게이츠도 이거 사려나?
<laughs> 깜짝 놀랐네. 빌게이츠 보드게이머야?
아니, 빌 게이츠가 이거 다빈치 거 책 가져갔잖아요. 경매사.
아, 그래?
네.
또 꽤 상식이네.
그래서,
그러면은 그렇게 팬이면은 다빈치 게임도 살만하네. 오케이. 사면 형 빌게이츠 연락 주세요. <laughs> 자, 열어봤는데 우선 트레이가 들어있고요.
예. 우와. 지퍼백도 있고.
지퍼백, 이거 먼저. 이거 지금 듀얼이지, dual.
우와.
Dual layer.
네.
요런 게 없습니다, 원래. 2006년대 게임이다 보니까 듀얼 레이어가 <laughs> 뭐야, 개인판 있나?
네.
개인판도 없었던 것 같은데.
아, 그럼 이게 다 개인판이에요?
예, 이게 개인판입니다. 그래서 이게 새롭게 추가된 룰이네요.
오. 이쁘다, 근데.
예쁘네요. 색깔이 확실히 예뻐졌네요.
오, 이것도 듀얼.
어? 야, 이것도 확실히 듀얼로.
이젠 듀얼 아니면 게임 못 내는 건가?
<laughs> 책박스라는 것 자체가 좀 소장용을 극대화한 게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신경을 되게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근데 뭐가 많다.
야, 구성물들 이거 뭐야?
이야.
잠깐만, 여러분 이거 말도 안 된다. 이거 나무잖아. 와, 실크 스크린까지 다 들어갔네요.
그림들이 다.
여기 앞뒤, 오? 양면이네?
이것도 밧줄 같은데 뭐? 노끈?
오, 맞네. 노끈이 있나 봐.
로프?
로프 있어요. 맞아요. 여기 유리가 자원이 아마 있을 거예요. 여기.
우와, 이뻐.
어? 이거 그 버라지 물 <laughs> 버라지 물 토큰으로 대신 써도 될 법한 게 들어있네요? 벽돌. 딱 봐도.
우와, 느낌 있어.
이게 이제 또 개인 구성품 중에 집게 되게 디테일하게 들어있네요. 그리고 야,
우와, 우와.
트레이를 여기 이제 또 게임할 때 필요하잖아.
네. 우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뚜껑 닫을 수 있게 Dice Tree Games. 그리고 여러분들 아주 놀랄만한 거 하나. 원래 이 원작 게임이 돈이 동전도 아니고 토큰도 아니고 그냥 카드로 들어있었어요, 원래.
네. 돈이 어떻게 카드로 들어있어요?
<laughs> 이따가 보여줄게. 네, 여기 지금 칩, 클레이 칩으로 들어있습니다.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 카지노.
그래, 그치. 그거 맞아.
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렇게 싹.
어디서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방금 그건 올인 아니냐?
아, 네.
<laughs> 야, 베팅을 잘해야지. 5종류죠 지금. 1, 2, 10, 20.
5.
이게 이제 르네상스 시대 피렌체 이쪽 지역이다 보니까 플로린을 아마 썼을 거예요. 주머니 플로린.
아, 여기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 넣어가지고.
그러면 혹시 돈을 랜덤으로 가져가요?
<laughs> 아, 손 넣고 야, 이게 뭐 복불복이냐?
백빌딩.
<laughs> 이 게임이 재미나게 재료랑 돈이 얼마나 갖고 있는지 비공개거든요.
아, 어?
그렇기 때문에 카드로 들어있고 카드 뒷면이 이제 다 똑같은 거죠. 지금 이걸 봤을 땐 돈이 뭐 가는 되잖아요.
오. 가늠 되겠는데? 근데 색깔도 다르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니까 쫘란 잡아라.
아! I got it!
이거 해.
I got it!
오케이. 뭐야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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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림막.
그렇죠. 가림막이 들어있습니다. 원래 이게 원작에는 없어요.
아.
여기다가 이제 자원과 돈을 숨겨라. 펀칭보드도 그냥 펀칭보드만 당겨줘도 되는데 보통.
아, 근데 이거 비닐도 뭔가 비싼 비닐인데? 두꺼워요.
두툼해?
네.
하, 이런 것까지 신경을.
얇은 게 아니야.
요게 이제 작업장들. 그래픽이 확실히 다시 redesign 돼서 현대식스러워졌어요.
아, 그래요?
그래픽이. 예. 이따가 이거 보다가 과거 거 보면 깜짝 놀랍니다. <laughs> 아, 물론 2006년이니까 한 14년 흘렀잖아요.
오. 17년.
아, 그래? 그렇게 많이 흘렀어?
네, 17년.
아, 씨. 아직도 나 2020년인 줄 알고 있어요. 테마 자체가 우리가 이제 발명을 하는 거예요. 재료를 가지고 시간을 들여서. 그래서 그것을 발명을 다 하면은 그만큼 보상을, 돈을 얻는데 결국 게임이 끝났을 때 돈을 가장 많이 얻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이거든요. 무엇보다 이게 이제 일꾼 놓기 베이스의 게임이다 보니까 일꾼 놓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꼭 저는 추천드릴 만한 게임인데 판대로 맘상할 수 있는 게 있죠.
내가 먼저 하고.
네가 먼저 가고 조금 인터랙션이 제법 있는 편에 속합니다, 이 게임이. 근데 아무래도 일꾼 놓기 게임이다 보니까 인원이 많을수록 재밌긴 해요. 세 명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기존의 레오나르도 다빈치 게임으로 말하는 거예요. 이게 코덱스 레스터는 개선을 했으니까 어떨지 모르겠지만 과거 제품은 한 4인 정도 했어야 돼요.
이거 왜 비어있어요?
왜 비어 있을까?
이거 써서 만들려고?
<laughs> 요런 거 많이 보다 보니까 아주 그냥 남은 건데, 예, 그냥 남은 겁니다, 이거는.
<laughs> 하우스를? 아, 그냥. 아.
보드판 한번 크게 한번 볼까요? 어느 정도?
이게 양면으로 되어 있다던데 플레이 인원수에 따라서 다르다고 했는데 그래서 은행.
예. 어이구, 없어. 여기 없어. 아, 여기 있네.
아.
1, 2, 3. 여기는 1, 2, 3, 4, 5, 2.
아, 4, 5.
야, 여기 이제 은행이라는 곳이 생겼네요.
오, 근데 왜 3인일 때는 은행이 없어요?
3인일 때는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될 칸이 고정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빈 칸이 안 남는 거죠. 다 여기 들어가면 맞는 거죠. 근데 사람이 많으면은 칸 싸움을 막 하다 보면 그렇지, 일꾼이 남으니까.
아. 네, 못 들어가고 그러니까.
그럼 남은 사람은 여기라도 가서 돈이라도 벌어라.
오, 좋은데?
이런 거를 준비를 해준 거죠. 그래서 이 칸들이 다 일꾼 칸인데 아까 봤던 재료들이 이제 얻는 거죠. 이 게임이 재밌는 게 이게 가격이에요. 만약 제가 1등, 코이가 2등, 뭐 백희님이 3등 이렇게 있으면은 1등은 공짜로 이걸 살 수 있고 두 번째로는 2원으로 사고 세 번째로는 3원으로 사고 이런 식이에요, 순서가.
아. 오.
그러니까 나는 이거 공짜로 갖고 가고 싶으면은 여기다가 일꾼을 많이 놓겠죠.
네.
그래서 이 칸이 한 사람이 들어가면 일꾼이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칸에 가장 일꾼을 많이 배치한 사람이 먼저 하는 거예요. 일꾼도 보면은 얘네는 기본 일꾼이야. 조수들이야. 그리고 얘네들이 마스터야, 마스터 대장들. 다르죠?
아, 그러네.
다르지, 다르지. 그래서 얘네는 파워가 1인 거고 마스터는 파워가 2예요. 그러니까 코이가 여기 이렇게 하나 딱 놔도 내가 얘를 딱 놓으면은 전 2가 되는 거죠.
오. 얘가 여기, 오.
그런데 이때 또 재밌는 게 그렇지, 이렇게 놓을 수 있어요. 그럼 3이 되는 거죠.
<gasps> 네.
단 중요한 게 조수를 배치했는데 또 다시 조수를 배치할 수는 없어요.
아, 오.
그러니까 처음 배치할 때 이게 굉장히 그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두 개는 따로따로 놔도 되지만 조수를 한번 놨는데 다음에 추가로 조수를 또 배치할 수는 없다.
아. 네.
그 칸에. 여기다가 저희가 이제 발명할 것들을 쫙 깔아놓고 개발하는 게임인데 <laughs> 흉내내는구나 이 친구가.
이거 아까 그 나무. 네.
이게 이제 오토마 카드 1인 풀 할 때 쓰는 카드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
뒷면 사람은 이거는 이제 우리가 사람들끼리 할 때, 혼자 할 때 오토마. 아, 센스 있는 그래픽인 것 같아요.
아.
아, 그래픽 진짜 좋아졌다.
여기 연구하고 있네.
그렇지. 그런 것들이 다 그림이 있죠. 다 다를걸요, 이게.
우와.
이거를 개발을 하려면 이 나무가 하나가 필요한 거죠, 우선. 여기 왼쪽 위에 있는 숫자가 있어요. 4. 요걸 놨어요.
네.
그러면 4잖아요. 그럼 목표에다가 이걸 놓는 거죠.
네.
그리고 내 거는 여기서부터 이제 가는 거고. 그래서 얘가 여기에 도달하면은 요거 완성.
아.
이게 4짜리가 있고 7짜리가 있고 11짜리가 있고 15짜리가 이제 가장 어려운 겁니다.
네.
예를 들어 일꾼이 하나 일하면은 한 칸이 가는 거고, 마스터가 들어가면은 두 칸이 가는 거고.
두 개?
그렇죠.
오.
일꾼이 많이 붙을수록 이제 발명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쵸?
근데 일꾼은 해야 되는 게 발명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 가서 재료도 사와야 되고 뭐도 데려와야 되고 막 이러거든요. 바빠요. 그런데 여기 아까 이 친구가 일꾼에 배치됐으면 공짜로 막 일을 하는 겁니다.
오.
예.
아, 나무가 일을 잘하네.
아, 발명품이 떴어. 너도 개발할 수 있고 나도 개발할 수 있잖아. 그래서 거기서 약간 레이싱 느낌도 있어요. 코이가 여기다 저 이거 개발할게요 놨는데 안 되는데? 나도 개발해야 되는데? 하고 먼저 개발한 사람은 여기 보이시다시피 보상이 달라요.
네. 아, 사원.
4. 그리고 요 있는 보상도 먼저 한 사람만 받습니다.
오. 그럼 나중에 하는 사람은 그냥 이 돈만 받는 거네요?
네, 2등은 요 돈하고 요거 아이콘은 받아요. 사다리라는 아이콘. 왜냐면 이 아이콘이 끝났을 때 그림 요소에 따라서 세트 컬렉션처럼 또 점수가 다르거든요. 돈 주는 게.
아, 이 그림이 다 다르구나.
네, 다 다르죠? 그래서 그 종류를 보고 또 내가 만들 것도 필요하고, 뭐가 또 바뀌었는지 지금 제가 얼핏 보면은 지금 이게 이번에 새로 바뀐 것 같아요. 레오나르도 다빈치 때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있는 보상들이 랜덤으로 좀 바뀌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내가 게임을 하다가 조건에 맞는 것들을 수행을 하면은 이렇게 빼서 여기다가 내가 원하는 보상을 이렇게 놓고 받는 거죠. 그리고 트랙도 하나 내려가서 여기 보상도 받고. 오, 타일 두툼하다 되게.
네, 딱 짓기 좋아요.
일꾼 놓기 게임은 선싸움이라는 요소 들어갔어요. 선싸움.
네, 선빵 필승 이거 아니야?
<laughs> 야, 그건 패싸움 할 때 그거 아니야? 선빵 필승은? 아, 맞아요. 일꾼 놓기도 통용되는 말입니다. 선빵 필승. 아, 잘 배우고 가네. 선은 따로 트랙을 빼서 선 플러스 보너스 보상을 가져갈끔 해놓고 자기 공간 늘린다든지, 그렇지, 이런 거 가져가든지, 아니면 이 친구 누구야?
이런 거? 네.
인공지능.
나무꾼.
<laughs>
자, 오토마타.
오토마타라는 친구를 데려가든지, 아니면 돈으로 한 번 내고 망치질 한 번 때리는, 한 칸 가는 거죠. 이게 순서대로 ABC 순으로 가거든요. B, C 이렇게 D 이렇게 가는데, 그러니까 B에서 이렇게 H까지는 아까 말한 이 순서대로 4개의 금액을 내고 그 액션을 수행하는 거죠.
아.
오, 이런 트레이들도 그렇고, 아, 여기다.
아, 그거 이건가 보다.
여기다. 와, 아예 수납을 진짜 깔끔하게 할 수 있게 해놓으셨네요. 구성품 하나는 진짜 엄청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일꾼을 통해서 재료를 얻고 연구소 이런 것도 좀 발전시키고 오토마타도 데려오고 해서 남들보다 빠르게 여기에 깔린 재료들을 개발을 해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또 재료를 사고 계속 그렇게 진행하는 게임이에요. 대충 흐름이 좀 이해가 되죠? 예, 옛날 게임이다 보니까 복잡한 건 없어요.
네.
예, 룰도 복잡하진 않고 다만 이제 어떤 사람하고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재미가 있는 게임이에요.
아.
그래서 요게 이제 신판이잖아요. 여러분, 제가 두 판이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퀸드 게임. 퀸드 게임 보시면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 게임 맞아요? 똑같은 게임이에요? 1번입니다. 1번.
이거 개봉.
밀봉입니다.
어?
아, 뜯으면 안 돼요. 뜯으면 <laughs> 안 돼요.
아, 왜?
이거 이 밀봉입니다. 밀봉. 왜냐?
이거 왜 뜨면 안 돼요?
왜냐? 또 있습니다. <laughs> 또 있습니다.
어?
이거 플레이 버전, 요건 소장용. 게임이 똑같은데 게임이 뭐 똑같죠? 컬렉션이다 보니까 얘는 넘버링이 없어요.
네.
그냥 넘버링 없이 그냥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게임이고, 퀸드 게임즈의 원판인 그 화이트 고블린? 네, 퀸드 화이트 고블린으로 나왔는데 넘버링 게임입니다. 하지마.
아니, 여기
<laughs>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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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지마. 불안해. 이거 치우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 게임 한번 봅시다. 열어보세요. 깜짝 놀랄 겁니다, 여러분. 자, 우선 rulebook 보십시오. 2006년대의 냄새가 풀풀 나죠?
뭔가 냄새부터 지금.
<laughs> 맞아, 2006년대의 냄새야 그게.
야, 이거 왜 이래.
보드판이 이게. 어이구.
오. 와, 이거 너무 단순하다.
그렇지. 지금 이 그래픽이었다가 짜잔.
위에 뭐야?
원래 옛날에는 이렇게만 놓고 해도 재밌었어요.
약간 데모 버전 같은데? 지금? <laughs>
<laughs> 돈도 여기다가 이렇게 카드로 놓고, 그리고 이게 자원들이야. 이게 지금 밧줄, 돌, 아까 봤지, 나무 카드로 내가 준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좀 귀여운데? 나름 느낌 있는데?
느낌 있어요? 느낌 있어?
네.
다 이게 돈이 1, 5, 10, 20은 똑같을 거예요. 근데 역시 뒷면이 이렇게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또 가림막이 없고 이때는 돈하고 재료가 다 똑같이 있어서 뭘 얼마나 갖고 있는지 아예 모르게 이런 식으로 놨는데, 가림막 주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손맛도 있고 확실히. 여러분 깜짝 놀라지 마세요. 원래 있습니다.
<laughs> 아, 웃음밖에 안 나온다. 아, 이게 이 게임 어떡하냐 이거. 여러분 사실 <laughs> 뜯어보면서 어떤 것들이 바뀌었구나 하는 그런 보이는 것들만 봤는데 확실히 더 나아진 것 같습니다. 구성품도 그렇고.
전 사실 코덱스라고 해가지고 그 코덱스 다른 게임 있잖아요.
카드 게임.
네, 그건 줄 알았는데.
아, 그 게임 생각하고 열면 뭐야 이거. <laughs> 깜짝 놀라지. 손맛, 책박스 모을 만한 소장 가치가 있는 게임으로 탈바꿈 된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진짜 이건 수정같이 있는 것 같아요.
조만간 이것도 빨리 저희가 이제 멤버들하고 한 번 더 돌려보고 어떤 점들이 바뀌었는지 또 달라졌는지는 저희가 기회 되면은 여러분들에게 리뷰라든지 아니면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렇게 저희가 소개해드린 코덱스 레스터 보드게임은요, 보드피아에서 조만간 출시될 예정이고요. 자세한 가격과 게임 내 상세 정보는 여러분들이 상세 페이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보드라이프 즐기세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야, 이걸 진짜 꽉 채워넣네 진짜. 와. 와.
다 달라요?